도반님들 반갑습니다. 칠정례를 올리다가 보면은 항상 아쉬운 순서가 하나 있습니다. 칠정례, 그죠? 아침에 일어나서 일곱 분들께 감사를 드리는 거지요. 또 칠이라는 거는 칠진법으로 완성된 숫자이기도 하지요. 칠정례를 올릴 때 석가모니 부처님 근본 스승께 올리고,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그리고 보살들과 부처님의 제자 아라한들과 그리고 역대로 지금까지 법을 전해주신 모든 불자님 선지식들 그리고 승가대중께 올리는 순서지요. 그러다가 보니 여기에 뭔가 아쉬움이 있다 해서 어, 귀의 승 할 때 그 앞에 한 순서를 덧붙이기도 합니다. 이 도량이 만들어져서 이 도량에서 이어온 우리 모든 선배들, 그죠? 선지식들, 그리고 이 도량에 인연한 모든 불자님들, 이 순서를 집어넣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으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지금 이 자리에 이르기까지, 이 인연에 이르기까지 모두 감사를 올리고, 마지막으로 승가대중 도반님들과 더불어 이제 우리들이 위대한 물러서지 않는 이런 도반님들께 공양을 올리는 순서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자리의 의미, 거기는 우리가 딛고 서 있는 곳이기도 하고 때로는 넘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넘어진 그곳을 다시 딛고 일어서는 것, 불보살님과 더불어 도반님과 더불어 일어섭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왜 넘어졌을까요?
그렇죠? 왜 넘어졌을까? 유마경의 표현으로 따지자면은 왜 병이 들었을까? 이런 말입니다. 유마는 중생의 아픔으로 내가 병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은 그 병의 근본은 무엇이냐 해서 다시 <clears throat> 다른 표현으로 답변을 합니다. 문수사리의 병에 대한 물음에 유마의 대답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엇이 병의 근본인가? 반연함에 있습니다. 반연이 있으므로부터 병의 근본이 됩니다. 무엇이 반연하는 바인가? 삼계입니다. 어떻게 반연을 끊는가 하면 얻을 바가 없음으로써 끊습니다. 얻을 바가 없으면 반연이 없습니다. 무엇이 얻을 바가 없음인가 하면 두 가지 소견을 떠나는 것입니다. 무엇이 두 가지 소견인가 하면 안의 소견과 밖의 소견입니다. 이것이 얻을 것이 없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병의 근원이 무엇이냐? 반연하는 바다. 이렇게 말해요. 반연, 우리 불교에서 자주 쓰는 말이죠. 뭔가에 기댄다, 뭔가에 올라탄다, 뭔가에 얽매인다 하는 반자와 그리고 바깥의 연, 환경이죠. 바깥의 조건들, 그런 인연할 때의 연입니다. 그러니까 반연, 뭘까요? 외부의 환경이나 외부의 대상에 대해서 내 마음이 이끌리고 이끌림을 넘어서 그것을 지나치게 의존하고 그리고 거기 의존하다가 보면은 거기에 얽매이는 것, 그것을 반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반연으로서 살아갑니다. 인연과 연과 나라는 인과 바깥의 연이 어우러져서 함께 살아가는 것이지요. 특히 우리는 이 문명사회를 살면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두가 같이 연과 더불어서 역할 분담을 해서 전체로서 하나로 살아갑니다. 반연함으로써 살아간다. 이 말이죠. 그렇다면은 우리들의 모든 병은 어디에서 왔는가? 더불어 살아가는데 반연, 연애, 바깥의 현상이나 존재에 대해서 너무나 지나치게 의존하고 너무나 지나치게 기대어서 얽매이는 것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반연해요? 바로 삼계 전체를 반연한다 그러잖아요. 삼계 전체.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인연에 대해서 매달리고 기대고 얽매이는 그 원인은 뭘까요? 다가오는 모든 존재나 현상을 그냥 그대로 맞아가지고 적절하게 대응을 하면 될 것인데 거기에 기대고 얽매이는 그 까닭이 무엇일까요? 그죠? 그것이 뭔가 얻을 바가 있다. 얻어서 고정할 바가 있다. 이렇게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모든 것이 변화하는데 우리가 얻을 바가 있을까요? 얻은 것도 변화하지요. 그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얻었다, 이루었다 하는 것은 그러한 대응의 결과입니다. 연의 인이 대응함으로써 이루어진 결과다. <coughs> 그렇다면은 그 결과는 우리가 원하는 것일 수도 있고 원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고 이루어진 것은 또 새로운 대응으로서 바뀌는 하나의 과정이지요. 그런데 그것을 결과로만 집착을 하다가 보면은 괴로움이 싹 튼다. 그것이 바로 병입니다. 그죠? 머물게 하고 싶은데 그것이 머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왜 머물 수 없는가? 왜 인연에 집착하여서 병이 생기느냐? 그것은 두 가지의 소 견해가 있기 때문이다. 두 가지로 바라보기 때문이다. 두 가지로 바라본다. 뭐예요? 전체로 바라보지 않고 하나의 나누어서 바라본다. 그래서 두 가지의 소견입니다. 그 두 가지의 소견이 뭐냐? 그죠? 안과 밖으로 바라본다. 이 말이죠. 안으로 바라본다. 우리들의 생각 경향, 번뇌지요. 바깥으로 바라본다. 이것은 무엇이다 하는 법집을 말하는 것이죠. 존재와 현상은 이러하다. 이러해야 된다. 그러한 집착, 그것입니다. 그런데 있는 것은 있는 그대로의 전체입니다. 그죠? 우리는 부처님 나라의 부처님이나 보살로 살아가는 게 아니고 욕계의 중생으로 살다가 보니까 언제라도 화낼 준비가 되어 있고 언제라도 그냥 이뻐서 물고 빨고 정신이 없을 수 있는 준비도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의 견해로서 바깥의 무엇을 왜곡하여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번뇌탁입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잘해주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해도 될 것이다. 이런 말을 해도 될 것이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는 순간 바로 그 한마디 말이나 한마디 행동에 의해서 상대방은 언제나 돌아설 수 있고 항상 화낼 수 있는 거지요. 바로 그와 같습니다. 안팎의 견해에 집착을 할 때 전체를 보지 않고 안팎으로 나누어서 생각할 때 뭔가에 빠진다 이거죠. 전체로서 생각하면 어떨까요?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상태가 유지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배려하지 않았을 때에는 이루어지지가 않는다 이거죠. 내가 좋아서 잘해주지 않았으면은 이 연인이나 기타 좋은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내가 튕겨내기만 했다면은 좋은 관계는 이루어지지 않았지요. 그렇다면 좋은 관계는 내가 상대방을 배려하고 잘해줬기 때문에 생겼습니다. 그것이 깨진다. 그러면은 이 관계도 유지될 수가 없는 거지요. 그것이 전체를 바라봄입니다. 그런데 안팎으로 바라본다. 번뇌나 법집으로 바라본다. 뭐겠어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줬으니까 너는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된다. 그죠? 너와 나로서 우리로서 바라보다가 너와 나로서 나누었기 때문에 탈이 생깁니다.
의도가 아무리 좋든지 간에 상대방의 자존심을 무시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지요? 그죠? 바로 깨지는 거지요. 그와 같습니다. 깨진다. 고가 싹 튼다. 바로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고가, 병이, 아픔이 어디서 비롯되느냐? 삼계의 모든 것에 그 인연에 있는 그대로 적절하게 대응을 해야 할 것인데 바로 거기에 반연, 그 바깥의 존재나 현상에 너무나 기대고 너무나 딛고 너무나 이끌려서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비롯된다. 이렇게 유마거사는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병든 보살이 그 마음을 조복받는 방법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아픔이 있다면은 바로 안의 소견, 나의 잘못된 생각 경향을 살펴봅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 그죠? 그렇게 생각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세상은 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왜 이것이 이래야 될까? 세상은 나의 가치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모든 존재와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지나치게 기대거나 지나치게 의존하려고 할 때, 의존함으로써 일어나는 행동이 일어날 때, 이래야 한다라고 머물고 있을 때, 거기서 모든 병은 싹 튼다. 그렇습니다. 내가 이러하니까 상대방하고 또 비교를 하게 됩니다. 반연하는 거지요. 그죠? 아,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할 게 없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되고 나는 이러한가? 병이 싹 트는 거죠. 인연을 반연하는 것. 지나치게 의식했을 때, 비교했을 때 바로 우리들의 모든 고는 싹 트게 됩니다. 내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많다. 이것을 인식하게 되면은 나는 이랬는데 저 사람은 이렇게 되었다. 그냥 보이지 않는 다른 공덕을 지었나 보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그러면은 나는 금생에 나라 구할 인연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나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같은 환경인데, 같은, 아무리 봐도 같은 조건인데 저 사람은 저렇게 되고 나는 이렇게 되었다. 억울하다. 이것이 바로 반연하는 마음이죠. 그죠? 그랬을 때 나의 고는 싹 틉니다. 나는 내가 해야 될 일을 할 뿐입니다. 해야 될 일을 하는데 그것을 끌려서 할까요? 아니면은 업을 끌고 가면서 할까요? 업을 끌고 갈 때 지금 마음부터가 즐겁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즐거워야 즐거운 결과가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그런데 내가 정말 일당 한 푼 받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업에 끌려갈 때 나의 괴로움은 싹 트는 거지요. 그죠? 내가 이 일을 통하여서 새로움을 마주하고 또 이 일의 과정을 통해서 그 결과로 더 크게 나와 주변을 더 넉넉하게 한다. 회향한다. 이렇게 해서 뭔가의 새로움에 대한 배움과 회향의 마음을 가지면 그냥 하는 일이 즐거움의 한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뭔가를 얻어서 회향해서 더불어 즐거운 것, 그와 같습니다. 안팎으로 나누지 않고 나의 하나로서 전체를 바라볼 때 모든 것은 고가 아닌 즐거움이 될 수가 있지요. 그렇습니다. 병의 상태를 벗어나는 것, 바로 열반의 삶을 영원히 살아가는 길이 됩니다. 억지로 해야 된다. 이끌려서 하는 거죠. 사라진다. 바로 병, 괴로움입니다. 살아간다. 바로 열반, 즐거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마음, 바로 모든 인연을 있는 그대로 대하되 거기에 반연하는 것, 의존하거나 너무나 집착하지 않는 것, 바로 무량복을 이끌어내는 원리입니다. 아프지 않은 원리, 괴롭지 않은 원리, 갑갑하지 않은 원리, 인연을 대하되 반연하지 않음입니다. 지나치게 의존하면 반드시 의존한 것에 넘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있는 그대로 안팎을 구분하지 않고 전체를 바라보기 위해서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맞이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선택의 순간이고 그 선택은 대응의 과정입니다. 뭔가를 의존하여 내 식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 반연하지 않는 것. 삼계를 반연하면 삼계가 모두 지옥이 되지만 삼계를 반연하지 않고 정견으로서 대응하면 삼계가 모두 불국토가 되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휴일 하루를 돌아봅니다. 한 주일의 내 삶에서 내가 반연했던 것은 무엇인가? 거기에서 반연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더 잘 대응하는 것, 열린 마음으로 대응하도록 알아차리는 것, 바로 오늘의 일입니다. 무량복을 이끄는 새로운 오늘, 어제가 오늘 이 순간에 의해서 새로워져서 어제의 불편함이 오늘의 평안으로 드러나는 복과 공덕의 하루, 큰 마음 부처님과 보살님과 신중님들과 함께하는 모든 일이 새롭고 평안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